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많은 것들 중에서 내가 과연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런 걸 고민하시면서 따라오신다면 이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렇게 첫 번째 저희가 현 상태를 좀 점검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점검 요소에 대한 부분부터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직무라고도 하고 직군이라고도 하고 그런 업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러한 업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교육 과정, 자격증 관련된 경험, 최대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분야와 관련된 역량들을 좀 쌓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항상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몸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 취업이라는 거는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적합한 사람들이 합격을 하는 거거든요. 적합하다라는 거. 적합하다라는 말과 뛰어나다라는 말은 다른 거거든요. 우리가 보통 이제 나 자신에 대한 이해라든지 뭐 직무, 산업, 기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내가 적합하다라고 할 수 있는 목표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취업이라는 거는 주관적인 부분도 중요하긴 하지만 상대성을 고려해야 돼요. 우리가 갖고 있는 상황에서 유리한 쪽으로 좀 지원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지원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입사 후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을 정도의 이해도와 자신감을 좀 있어줘야 된다라는 거 말씀 좀 드려봐요. 직무 관련된 지식과 스킬과 경험, 뭐 직무 기술서라든지 해당 기업의 채용 공고를 보시게 되면 뭐 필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모두 다 갖추라는 게 아니에요. 자신 있는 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쌓아가실수록 합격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면접의 합격 공식은 여기 나와 있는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내가 답변을 잘하면 합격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면접이라는 게. 취준생들은 정말 열심히 뭔가를 하거든요. 뭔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걸 못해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한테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가 맞아요. 왜? 본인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불안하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내 취업 준비 합격에 큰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면 과감하게 그걸 내려놓으셔야 돼요. 거기에 에너지를 다 써버리니까 정작 합격에 필요한 에너지를 쓰지 못하는 게 대다수의 취업 준비생 여러분들인 거예요. 열심히 한다라고 해서 합격하는 게 아니다, 취업이라는 게. 그런 개념들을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부지런한 비율을 많이 줄이셔야 되겠죠. 자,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자소서에 대한 부분 이제 살펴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쓸 때 뭐부터 써요? 아마 대부분 대서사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상황부터 쓰시겠죠. 면접관은 상황 설명에서 질문을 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행동에서 질문을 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행동과 생각에서 주겠죠.
이 부분이 설계가 잘 되어 있으면 면접관은 유리한 질문을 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명확하게 작성이 안 됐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측하지 못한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과에 대한 부분들. 근데 여러분들 수치화된 것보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정성적인 성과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그러한 성과로 봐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최근에 제가 좀 재미있는 질문을 받았어요. 어떤 질문이냐면은, 선생님, 동시에 두세 개를 물어보면 어떻게 하나요? 약간 이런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동시에 <laughs> 물어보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멘탈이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무슨 현상이냐? 응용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응용이 안 되기 때문에. 강의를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이게 저의 어떻게 보면 강의 슬럼프일 때가 있는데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하게 되면, 야, 이걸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걸 그대로 따라하면 어떻게 하지? 아니야, 이건 그냥 나는 나의 역할이 있는 거고 이걸 응용하는 건 학생들의 역할이야 라고 생각할 때도 있지만 어떨 땐 되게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면접에 이제 가시게 되면 큰 방향에서는 이 강점을 강점화해라. 본질은 따로 있다라는 거죠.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이유, 그거에 대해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면접 가시게 되면 약점에 대한 부분을 공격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 강점을 강점할 수 있을까? 내가 왜 뽑힐 수 있을까? 내가 부족한 게 99가지 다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뽑혀야 되는 한 가지 이유에 집중하자. 그런 관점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면접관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야 되는데 의외로 여러분들 면접관 이야기를 경청을 잘 못하죠. 그 이유가 뭐예요? 너무 열심히 외웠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해서 동문서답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질문에 두 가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예상되는 질문에서는 하나라도 적용을 해줘라. 괜찮다. 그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공격을 받더라도 여러분들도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컨텐츠를 이야기할 때는 힘을 빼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자신 없는 이야기를 할 때 힘을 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내가 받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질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자신감 있게 얘기하지 못하면 면접관은 무조건 의심해요. 무조건 이건 확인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치고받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시간들은 다 소진하게 되는 거고 거기에 대한 해명이 완료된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의 가산점을 얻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를 강조하실 때 너무 많은 걸 강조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에 대한 걸 잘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강민혁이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 저는 면접만 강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저는 취업 전반에 대한 걸 강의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게 신뢰가 더 와요? 당연히 면접 얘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 개념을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자기의 분야에서 1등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 이게 필살기의 개념이에요. 사람이 다 다르다라는 거야. 그걸 인정해야 여러분 다움이 나오는 거예요. 다 가져가려고 하면 여러분 다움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이 개념을 꼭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이 노하우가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굉장히 거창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는 있는데 노하우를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실행하는 건 다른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는데 그 노하우를 한 번도 정제해서 정리해 본 적이 없어요. 이걸조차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면접에 가셨을 때 면접관이 물어보면 당연히 얘기를 못하지. 정제가 안 됐는데. 그럼 여러분 뭘 얘기해요? 과거에 이 경험에서 이런 행동을 했는데 퉁! 이걸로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면접관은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해서 나중에 입사하게 된다면 같은 상황에서 또 그렇게 행동하겠지, 그런 기대감이 여러분들을 뽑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개념들을 여러분 잘 한번 이해해 보셔야 돼요. 나만의 스토리 지겹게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앞에 있는 부분들을 잘 이해하셨다면은 이제 이런 부분을 좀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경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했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싫어했던 것을 내 인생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게 바로 열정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적도 되게 중요해요. 남들이 깨달았던 거 얘기하지 마시고 내가 진짜 깨달았던 거. 아, 마라톤 뛰다 보니까 힘드네? 힘들면 빨리 포기해야 되는데 빨리 포기하는 게 중요하구나. 그렇게 얘기해도 되거든. 근데 여러분들 마라톤 하면 포기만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아니, 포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포기하는 것도 기술 아니야? 그런 깨달음을 느끼셔야 되는데 무조건 맹목적인 깨달음, 그런 것들은 지양하셔라. 면접에 가셔가지고 부족한 부분 얘기하셔도 돼요. 부족한 부분을 얘기해야 면접관은 거기에 공감대를 얻을. 부족한 것만 얘기하면 안 되겠죠. 물론 부족했었지만 잘했다라는 거. 그런 식의 이제 연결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불안하니까 내가 여기서 물러서면 불합격할 것 같아가지고 그걸 이겨내셔야 돼요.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자존감이 높아야 돼요. 내가 답변 이거 하나 못해도 내 부족한 걸 이거 보여줘도 어차피 이 사람들 나 좋아할 거다. 왜? 그동안 나는 많은 사람이 나를 좋아했으니까. 자기소개는 모범 답안이라는 게 없어요. 나한테 잘 맞는 거, 편안한 거, 내가 상대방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것만 보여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기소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말 그대로 면접관의 지시사항은 꼭 따라줘야 된다라는 거 정도 말씀드리고요. 당신을 채용해야 되는 이유, 제일 중요한 거는 로직은 이 로직이에요. 입사 후에 이 직무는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거 할 때 이런 직무 역량 필요하지 않나요? 저 이런 직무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틀은 그렇지만 면접의 흐름상 앞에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에 따라서 이 답변은 변할 수밖에 없는 답변이라는 거예요. 이런 걸 받아들이셔야지 맹목적으로 외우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너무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해서 죄송하지만 면접이라는 거는 정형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을 전체적으로 이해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토론 토의 1분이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멱살만 안 잡으면 합격해요. 이 정도가 일단 기본이고, 제일 중요한 건 개방성이다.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상대방과 팀워크를 통해 가지고 더 좋은 결과물을 도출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일 잘하는 사람들이 이 AI 역량 검사를 잘 볼까요? 아니면 AI 역량 검사를 잘 보는 사람들이 일을 잘할까요? 시험을 잘 보려고 하지 말고 일을 잘할 생각을 하면 그 과정에서 이 AI 역량 검사는 당연히 잘 볼 수밖에 없는 프로세스인 거예요, 사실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이 AI 뭐 면접이라는 얘기는 이제 많이 안 쓰니까 다행인 것 같고, 이 역검에 대한 부분들은 시험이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정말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과정을 통해서 이 툴에 맞춰서 보여주는 것이다. 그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